네, 올라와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최민석 대변인입니다. 오늘 해병대 예비역 연대 어, 회원들께서 어, 해병대원들께서 어, 해병대원 특검 관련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재의결 어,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하러 방문해 주셨습니다. 어, 그럼 정원철 회장님부터 시작을 하시는 걸까요? 네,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입니다. 우리 해병대 예비역들은 오늘 국민의힘 의원분들에게 서한을 돌렸습니다. 비서관 분들을 통해서 전달을 드리기도 하였고 우편함에 이렇게 전달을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또 의원실을 직접 방문하여 드리기도 하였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분들께서 꼭 보수의 가치 따라서 또 양심에 따라서 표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전달드린 서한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수의 가치를 지켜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 국민의힘 의원님께, 저는 국민의힘 당원이자 해병대원 순직 및 수사 외압 진상규명을 밝히기 위해 활동하고 있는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이라고 합니다. 의원님께서 해병대원 특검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양심의 한 표 행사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윤 정권을 위해 보수의 존립 가치를 훼손하고 있는 작금의 상황이 개탄스럽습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한 군인을 순직한 지 십 개월이 지나도록 구천을, 구천을, 구천을 떠돌게 하는 것은 보수가 아닙니다. 진영 논리를 떠나 상식선에서 해병대원 순직 사건을 바라보면 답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대통령이 정무 감각이 부족하고 엇나가면 당이 대통령을 이끌고 쓴소리도 아끼지 않았어야 하는데 집권 이 년이 지나도록 그런 모습 없이 용산을 향한 충성 맹세뿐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이 계속해서 이런 모습을 보인다면 윤 정권 쇠락과 당의 명운이 함께할 수밖에 없습니다. 스물한 살 청춘이 해병대에 입대하여 목숨을 바쳤습니다. 그 책임자를 처벌해야 마땅했습니다. 대통령실이 왜 이런 일까지 개입하여 온 나라를 시끄럽게 만들었는지 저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해병대원 특검이, 해병대원 특검을 바라는 많은 국민들과 보수 지지자들이 계십니다. 양심에 따라, 보수의 가치에 따라 해병대원 특검 재표결 시 찬성표를 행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보수의 가치를 지켜내는 것이 국민의힘이 다시금 국민에게 사랑받는 첩경입니다. 윤 대통령 임기 삼 년은 지나갑니다. 그러나 보수의 가치는 불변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이십삼 일 해병대 예비역 연대 회장 정원철 배상. 오늘 이 내용으로 국민의힘 의원분들께 전달을 드렸습니다. 직접 받으신 경우도 있고 또 비서관을 통해서 받으신 경우도 있고 우편함을 통해서 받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아, 우리의 마음이 그분들께 꼭 전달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경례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총원 차렷! 경례! 필승! 바로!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